안녕하세요. 아벨 콰르텟으로 활동 중인 바이올리니스트 박수현입니다. 오는 10월 10일 강남심포니 오케스트라와 서진 지휘자님과 함께 차이콥스키 바이올린 협주곡을 연주하게 되었는데요. 현악사중주와 실내악에만 파묻혀 지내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다시 무대에 올리게 되는 애정하는 협주곡이라 굉장히 많이 설레이고 있습니다. 그날 해설에는 박종욱 PD님께서 함께 하시고요. 들으시게 될 강남심포니 오케스트라와 서진 지휘자님의 브람스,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차이콥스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10월 10일 오전 11시 광림아트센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